타이머 맞춰놓고 풀면 얘도 30분이야.
네.
그냥 하루에 한 개씩 풀면 돼. 그래서 1부터 그 5까지 5개.
네.
그러면 21년도 100문항 테스트 한번 하고, 파이널 모의고사로도 테스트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 100 다 만든 이 25회차도 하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면 얘는 계속 로테이션이야. 같은 거 반복.
네.
그리고 수능 파이널이랑 얘는 새로운 문제야. 그러면 3분의 2는 새로운 문제집을 푸는 거고 3분의 1은 내가 잘하는 문제집을 여러 번 돌려보는 방식으로 공부하는 거야.
네.
그럼 30분이 남으면 이 30분을 각 3개에서 오답이 나오면 그 오답을 가지고 오답 노트를 만드는 걸로 해서 2시간을 공부하는 거를 딱 설계를 하면 어떠니?
네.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양이다. 얘를 되게 잘해도 내가 한 바퀴 더 돌 수도 있어요.
네.
되게 이제 여기 가끔 하나씩 틀리잖아.
네.
마치 47점이 가끔 나오잖아.
네.
그런데도 얘를 내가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 너무 쉬워서 못하겠어. 근데, 너무 쉬워서 못하겠어요. 토 나올 것 같아요. 라는 데까지는 한번 가보는 게 맞을 것 같아.
네.
그러면서 새로운 문제 좀 안 하는 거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생명과학도 이와 같은 구조가 되게끔 하면 조금 어떨까?
네. 괜찮아요.
응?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할게.
그 앞에 저 유전하는데 좀 시간을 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기 그럼 이 오답 안 된 거, 얘도 아까 지구과학 그 자의 오늘 끝내고 그 수완 오늘 끝내기로 했잖아.
네.
얘 오답도 채우는 거 오늘 안으로 끝내는 거 되니?
네.
그 다음에 질문이 있어. 너가 이렇게 이제 정성스럽게 이렇게 잘 만들었는데 얘를 공부하니?
네. 읽어요.
읽어? 그러면 선생님이 잘하고 있는데 내가 너한테 그 하나만,
네.
이 사람이 자주 읽는 거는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익숙한 거는 내가 안다고 착각하기가 쉽다고 그러더라고.
네. 네. 네.
그러면 너라고 예외는 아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러면 익숙한 거에 대해서 내가 안다고 착각하지 않으려면 이렇게 반복해서 보는 너의 오답 노트를 어떻게 읽으면 좋을 것 같아?
네.
내가 뭐 답이 있어서 너한테 물어보는 건 아니야.
네.
생각해보라고 얘기해. 한번 생각해봐. 혹시 착각하는 바가 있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어떻게 읽어야 좀 더 생각하면서 읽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그냥 얘 글자 그대로 읽으면 안다고 착각하는, 뭐랄까, 도움 안 되는 공부가 될 수도 있어.
네. 네.
그러면 너를, 이 오답노트 공부할 때 너를 조금 더 생각하게 만드는 공부를 하려면 얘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
얘를 누구한테 가르치려고 하면 난 뭐라고 설명할까? 해서 그거 한번 해봐. 막상 잘 안 될 거야. 그러면 너 깜짝 놀랄 수도 있어. 그걸 하다 보면 내가 얼마만치 아는지 생각보다 뭐지? 새로운 드라마를 쓸 수도 있어. 그걸 한번 해봐. 근데 꼭 했으면 좋겠어. 그냥 읽는 거로는
네.
그냥 읽는 거로는 아마 해결 안 될 거거든.
네.
한번 가르쳐봐. 누굴 가르치면 너가 이제 너가 이제 대학생이 되면 내가 과외를 할 수 있잖아. 그럼 과외하러 가기 전에는 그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닌가? 그거 한번 보면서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이렇게 한번 해보지 않나?
네.
그렇게 하면 진짜로 가르칠 때 뭐라고 말하지? 하고 뭔가 막 이렇게 하다 보면 뭘 깨닫는 줄 알아? 내가 잘 모르네? 이걸 알게 돼.
네.
거의 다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설명할 만큼은 모른다는 뜻이야. 아예 모른다는 건 아닌데 설명할 만큼은 내가 모르네? 이걸 딱 알게 되면 사실 살짝 멘붕이거든? 그러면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막 생각을 해서 그러면 이제 그때 비로소 다 알게 돼.
네.
그러니까 그걸 네가 지금 공부할 때 해.
네.
다 하라는 것도 아니야. 요 오답만 하라는 거야. 잠깐 생명과학이라도 너가 나 요 오답을 누구한테 설명해주면 뭐라고 설명하지라고 이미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특히 그렇게 해봐봐.
네.
잘 모르는 건 아마 아예 안 될 거거든. 되게 잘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그렇게 해보면 생각보다 뭐라고 말하지? 그럼 모르는 거야. 이 오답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 뜻이야. 그러면 수완 끝내는 거 이것도 오늘 안에 할 수 있니?
네.
오늘 내지는 내일까지 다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과제를 정하는 거. 지금 6번을 봤어. 선생님이 오늘은 생명과학을 저렇게 100문항을 뽑지를 않았으니까 얘를 파이널하고 저 원래 풀던 거 있잖아.
네.
그것 가지고 두 개만 과제를 내주도록 할게. 그런데 파이널은 아까 보다시피 그 9회차까지였잖아.
네.
얘는 생명과학은 다 해오는 거야, 파이널에.
네.
어떻게 생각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자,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빨간이라고 표현할게. 늘 돌려보는 거는.
네.
그래서 이것도 공부하는 방식을 같이 하도록 할게.
네.
얘는 이제 6번째 보는 책이고요. 그러면 13부터 하면 돼요?
네.
13부터 얘도 5일 공부한다고 칠게. 너가 지금 아프니까 일요일 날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 안 하고 할게. 어때?
네.
그러면 너가 지구과학 아까 자이랑 수완이랑 그 다음에 생명과학 수완의 오답은 충분히 할 시간이 나을 수 있지 않을까?
네.
5일로 잡으면.
네.
그러면 12에다가 5 더하면 일단 17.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 100문항은 이번 주는 9개 끝내는 거야.
네.
그럼 9개 끝내는 거면 어떻게 하면 돼?
음,
요거 30분 테스트하고 파이널 모의고사 2개 테스트하면 1시간 30분 테스트하고 오답 공부하고 이렇게 어때?
네. 네.
그러면 지구과학 2시간, 생명과학 2시간 이렇게 되네.
네.
오히려 시험으로부터 가까워져 있을 때는 암기 과목에 관련된 공부를 시간을 늘리면 늘렸지 줄이면 안 돼.
네.
알았지?
네.